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에서 공장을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는 팩토리건빈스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부산에서 공장을 매입하려고 할 때 특히 소형 공장들이 많이 모여있는 강서구 대조동 기준으로 해서 60평부터 100평까지 공장을 매입한다고 했을 때 실제로 얼마 정도의 투자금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먼저 60평대 공장입니다. 이 60평대 공장은 수요가 제일 많은 공장이기도 하거든요. 소형 평수이기도 하고 가장 처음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 제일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미 강서구 대조동 같은 경우는 주변의 개발 호재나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반영이 됐다고 보기 때문에 현재 기준으로 보면은 평당 800에서 900만원 정도를 생각하셔야 되고, 60평대라도 매매가는 평균 한 10억 전후로 한번 생각해 주셔야지 괜찮은 컨디션의 공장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걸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우리가 대출을 해서 공장을 매입했을 때 대출을 80%를 가정해서 한번 해보면은 매매가 10억일 경우에는 대출은 약 80% 했을 때 8억, 실제 투자금은 취득세랑 각종 부대비용들 포함하면 2억 후반에서 3억 초반 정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건물 기준으로 80평대 공장입니다. 실제로 수요가 가장 많은 평수기도 해요. 대조동 기준으로 보면은 80평부터는 매매가가 12억 전후로 형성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구간부터는 임대 수요도 굉장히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대부분 60평에서 80평대로 지어져 있는데 기존에 공장을 하시던 분들이 이사를 가는 경우가 많아서 보통 80평 이상 찾으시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수요도 가장 많고 임대도 가장 활발히 이루어지는 사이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도 80% 기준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매매가 12억에 80% 하면은 대출 9억 6천, 취득세랑 부대비용 포함하면 실투자금은 한 3억 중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100평대 공장입니다. 100평대 공장은 임대로 공장을 쓰고 계시다가 이제 사업을 계속 운영을 하시면서 어느 정도 자본이 쌓이셨고 사업도 궤도가 올라왔을 때 이제 공장을 하나 사볼까 하시는 대표님들이 가장 많이 접근하는 평수이기도 합니다. 100평대 공장은 평균 15억 이상을 생각해 주셔야지 접근이 가능합니다. 대출 80% 기준으로 보면은 실투자금은 3억 후반에서 한 4억 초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00평대부터는 장비부터 시작해서 작업 동선, 사업이 점점 더 커지는 거에 대한 향후 확장성, 그런 부분을 다 따져보게 되는 사이즈죠. 오늘 말씀드린 금액에는 취득세랑 각종 부대비용을 다 포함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실제 투자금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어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같은 60평, 80평, 100평 공장이라도 토지가 조금 더 크거나 입지가 더 좋거나 했을 때에는 실제 투자금은 오늘 말씀드린 것보다 조금 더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반대로 조건이 조금 떨어지는 공장은 이 금액보다는 더 떨어질 수도 있겠죠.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은 대출을 80%로 잡아서 보수적으로 말씀드린 거고요. 실제로 제조업을 운영하고 계시고 지금 신용이나 재무제표가 좋으신 분들은 이것보다 더 많은 대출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. 그렇게 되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실투자금보다는 조금 더 줄어들게 되겠죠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제조업을 하시는 대표님들을 만나보면은 공장을 충분히 매입해서 운영이 가능한 규모의 사업장인데도 임대 공장을 찾으시는 경우가 있어서 반대로 공장을 매입하는 쪽을 더 많이 추천드리거든요. 월세는 아무리 오래 내도 사라지는 돈인데 공장은 매입해놓고 꾸준히 은행 이자 내면서 공장 운영하면서 5년, 10년이 지나서 땅값이 올랐을 때 매도하게 되는 그 시세 차익도 볼 수 있으니까요. 특히나 제조업 하시는 분들은 일반 투자자분들이랑 다르게 대출 조건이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목돈만 준비된다면 사업적으로만 보지 마시고 부동산적인 관점에서도 공장 매입을 한 번쯤은 고려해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강서구 대조동 기준으로 해서 공장을 매입한다고 했을 때 실제 투자금을 한번 설명해 드렸고요. 부산에서 보면은 뭐 강서구, 사상, 사하구 일대 비슷하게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부산에서 공장을 찾고 계시거나 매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정리해드린 이 기준을 참고해서 자금 스케줄을 먼저 한번 쭉 잡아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뭐 공장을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, 실제로 공장을 사용하시는 대표님들에게 현장에서 도움이 되는 정보로 계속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